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지금 헤드라인 보시면 신규 법안 내용에 따라서 법적 논쟁 종료가 보인다고 나옵니다. 지금 현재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실제로 진행 중이죠. 전에 증권, 증권법 때문에 에스이씨가 먼저 선빵을 날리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리플이 승소를 이뤄냈지만 자존심을 못 버린 에스이씨가 다시 항소를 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간만 질질 끌어지고 안 좋은 상황이죠. 뭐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리플 정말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안 좋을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사 모으면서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 년 아니면 십 년 정도 계속 기다릴 수 있는데 저 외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정말로 빨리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중요한 이유는 리플 신규 진입분들도 그렇겠지만 특히 리플 보유자분들 꼭 보셔야 하고요. 게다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언제나 그랬듯이 선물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경합주 싸움에서 트럼프가 우세하다고 나오니 그런 것 같습니다. 미국의 대선 투표는 선거인단 제도를 운영하기에 자신을 뽑은 종이의 숫자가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주에서 엄청나게 밀렸더라도 다른 주를 확보하면 승리하니까요. 백 퍼센트는 무조건 없고 장담할 순 없겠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아주 조금이라도 높다고 봅니다. 이 트럼프 어떤 인물입니까? 바로 미국을 예전 강력했던 경찰 국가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이죠. 마가를 외쳤잖아요. Make America Great Again 말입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미국의 핵심 사업으로 키우려고 합니다. 많은 굴지의 금융회사들이 이티에프 신청을 하는 것은 왜겠습니까? 그들은 항상 데이터를 가지고 재빠르게 움직입니다. 항상 그래프는 선반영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 그래프를 선반영시키는 게 기관들이고 세력들입니다. 그 세력의 선봉장에 서 있는 애들이 바로 금융회사들이나 기관들인데 뭐 카나리 캐피탈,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 모두 비슷한 시기에 리플 이티에프 신청을 마쳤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엄밀하게 따지면 소송 진행 중입니다. 바로 리스크가 있어요. 미국 재판도 대선처럼 어떻게 될지 모를 때가 가끔 뭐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의 이윤만을 추구하는 기업이 이렇게까지 움직인다는 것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겠죠. 뭐겠습니까? 바로 트럼프의 승리입니다. 대선 승리 말이죠. 이러한 법정 싸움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금융회사는 아는 겁니다. 게다가 리플 이티에프 출시하면 거래소도 관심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시카고 거래소 그룹인 씨엠이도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파생상품 거래소인데 사진 보시다시피 이미 데이터를 확보해 놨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조직이 리플의 데이터를 확보해 놓는다. 이것은 이티에프의 승인을 이미 염두에 두고 움직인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리플의 현재, 대선 방향, 소송 법안 검토, 이 모든 것을 면밀하게 체크한 후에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는 게리 겐슬러를 벼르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수장인 게리 겐슬러가 없다면 리플이 벌이고 있는 소송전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리플의 소송은 금방 끝날 것이고 혹여나 금방 끝나지 않더라도 리스크가 하나 더 줄어서 리플의 상승률은 더욱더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냥 이제 말 어렵게 하지 않겠습니다. 공식처럼 외우세요. 트럼프 당선은 리플의 해방입니다. 다시 말하면 트럼프, 리플의 호재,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리플에 대한 그 상승에 대한 의심은 지워버리시고 이제는 차트 쪽으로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리플이 상승을 하면 뭐합니까? 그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도 등락이 있고 잃을 사람들은 계속 잃습니다. 투자 공부하셔야 해요. 투자에 대해서 한 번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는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방법도 함께 익히셔야 하겠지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그 프로그램과 데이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렇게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코인에도 이 인공지능을 접목시켜 봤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아, 물론 저 지표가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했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저는 큰 수익을 거두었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니에요. 보장 또는 백 퍼센트라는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하향 곡선을 그릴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내 투자금이 손실날 때 어떻게 최소화를 시키며 다음 상승 랠리 때 더 좋은 시드머니로 대응할 수 있을지 이렇게까지 대비해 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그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해 주시면 되세요. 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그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삼백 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공유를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에이아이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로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짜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혹여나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빨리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하셔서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하시는 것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야 질 좋은 투자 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삼백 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보내주셔야 삼백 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공일공 이이이오육 사공육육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 내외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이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해요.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이렇게 저에게 문자가 옵니다. 아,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네, 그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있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입니다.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그게 급등을 한 전례가 많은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정 혹시나 불안하시다면 단돈 오만 원 아니면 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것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